네, 허바우농장의 육묘장입니다. 자, 여기에는 지금 남부종 세 품종이 지금 자리에 있는데, 자, 현재 보이는 것은 왕방울, 아, 평균 이십이 밀리미터 이상의 열매를 맺는 왕방울 묘목입니다. 자, 왕방울은 허바우농장에서 상표 출원한 명칭으로, 예, 허바우농장이, 예, 상표 권한의 독점권을 가지고 있죠. 자, 이쪽은 인디고 크리스프입니다. 허바우농장에서 이천십육 년도 미국 플로리다 품종인 남부 품종, 자, 휴면 시간이 삼백 시간 정도로 극조생인 품종, 자, 현재 아사기 블루베리로 불리는, 자, 인디고 크리스프, 현재 묘목 상태는 <clears throat> 수고가 오십 센티미터가 좀 넘네요. 자, 인디고 크리스프는 자, 열매가 아주 단단하고 아삭아삭하면서 단맛이 아주 강한 품종입니다. 자, 뿌리도 아주 강하고, 아, 삽목이 잘 되지 않는, 증식이 잘 되지 않는 품종이기 때문에 현재 묘목 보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품종입니다. 자, 여기 현재 묘목은 작년에 대부분 다 예약이 된 품종입니다. 자, 실질적으로 예약한 품종의 오십 퍼센트만 현재 보급을 하고 있는 인디고 크리스프입니다. 자, 이쪽은 메도우락 이천십삼 년도 허바우농장에서 최초로 수입해 전국에 식재된 품종인데, 자, 인디고 크리스프 메도우락의 특징은, 자, 휴면 시간이 삼백 시간 이하의 품종, 남부 품종입니다. 자, 메도우락 같은 경우는, 자, 동시에 꽃이 피고 열매가 아주 단단하고 껍질이 두껍기 때문에 저장성이 아주 뛰어나고, 자, 보구력, 우리가 열매를, 자, 매달아온 상태에서 오랫동안 놔둬도, 어, 고유의 품질을 유지하는 품종으로, 자, 동시에 열매를 수확할 수 있는 인디고 크리스프와, 아, 인디고 크리스프는 남부 품종으로 자, 열매 익는 숙기가 비교적 좀 깁니다. 그에 비해 메도우락 같은 경우는 동시에 수확을 하죠. 자, 남부 품종으로서 자, 남부 지역에서 자, 노지에 에, 잘못하면 에, 서리의 피해가 있을 수도 있는데, 자, 그 이유는 꽃이 동시에 피기 때문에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자, 메도우락의 현재 묘목 상태는 대략 한 수고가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전부 예약이 돼 있어서 오월 달에 출하가 거의 다 끝날 예정입니다. 자, 왕방울은 그에 비해 휴면 시간이 좀 길기 때문에 자, 성장 속도도 보름 이상 좀 늦는 것 같아요. 자, 아주 현재 슈트가 올라오지 않아서 아직 수고가 높지 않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허바우농장에 오월에 분양되고 있는 예약된 품종 인디고 크리스프, 메도우락, 왕방울 안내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다음에는 어, 노지에서 성장하고 있는 인디고 크리스프와 메도우락의 열매 상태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블루베리 해면기, 피트모스 해면기입니다. 자, 이 해면기에 두 포에 피트모스와 퍼라이트 한 포, 혼합을 하여 블루베리 묘목을 식재할 상토를 현재 버무리고 있고, 앞쪽에 보시면 차량에 블루베리 화분을 활용하여 상토를 옮기는 과정입니다. 자, 여기는 피트모스, 블루베리 식재의 필수적인 소재입니다.
블루리본 탑쉘프 라스트콜이 식재되어 있는 허바우농장. 자, 화분 재배에 나무 한 주에 하나씩 허바우 시스템으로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구백여 주 블루베리에 관수를 이마령 모타로 한 번에 전부 관수를 마쳤습니다. 블루리본 탑쉘프 라스트콜이 식재되어 있는 허바우농장. 자, 옆에는 방풍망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겨울철에 차가운 바람을 막아줄 수 있고, 또 여름철에는 풀씨라든지 외부로부터 오는 바람을 약간 방어해 줄 수 있도록. 자, 허바우농장 탑쉘프 블루리본 라스트콜이 식재되어 있는 허바우농장.
네, 블루베리 메도우락. 자, 극조생 메도우락 허바우농장에서 분양을 칠월달부터 예정인 메도우락 육묘 중입니다. 자, 메도우락은 직립성으로 열매도 크고 풍미가 좋으며 단맛계의 남부아이부시로 휴면 시간이 삼백 시간 이내지만 휴면 시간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도 열매를 맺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허바우농장에서 블루베리 전문 농장에서 육묘를 하고 있는 메도우락.
자, 칠월 초부터는 자라게 되면 분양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메도우락 블루베리 허바우농장에서 이천십삼 년도 플로리다 아틀란타를 거쳐서 플로리다에 개발 중인 메도우락을 이천십삼 년도에 최초로 수입해서 이천십오 년부터 전국에 조금씩 알려지기 시작해서 이천십팔 년도부터 상당히 인기가 좋은 메도우락 블루베리입니다. 자, 열매가 단단하고 조직이 치밀하며 과분이 아주 좋은 메도우락 블루베리. 남부지방에서는 노지에서는 냉해, 즉 서리 피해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서리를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시설을 해줘야 되고, 자, 가온 하우스에서는 아주 결실이 좋은 메도우락 블루베리입니다. 자, 이쪽의 육묘장은 허바우농장에서 분양하고 있는 왕방울 블루베리. 자, 왕방울 블루베리는 조중생 블루베리로 열매의 맛이 우수하고 열매가 크며, 자, 뿌리의 생육이 왕성한 블루베리입니다. 자, 열매의 맛이 신맛과 단맛이 함께 존재하며 열매 크기가 평균 이십이 밀리미터 그 이상 나오게 되는 블루베리입니다. 맛이 아주 우수하죠. 열매 크기가 크고 숙기도 빠르고 남부하이부시로 자, 무가온, 가온. 자, 특히 남부지방에서는 꽃이 빨리 피기 때문에 자, 서리의 피해가 간혹 올 수도 있는 왕방울 블루베리. 자, 허바우농장에서 분양을 하고 있는 왕방울 블루베리 육묘 오월 십일 육묘 현장입니다. 자, 칠월 중순부터 분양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